반갑습니다. 해운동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삼합 신살 개운 비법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합 신살 개운 비법의 저자는요, 박일호 선생님이십니다. 아, 이 선생님께서는 한 사십여 년을 영업을 가담하면서 그 참 많은 그 실관을 통해서 해답을 이렇게 얻어서 어, 후학들에게 그 많은 가르침을 선사해 주신 아주 우리 고마우신 분입니다. 자, 그래서 해운동국도 이렇게 그 박일호 선생님의 어떤 그 큰 깊은 어, 뜻에 힘입어 이렇게 신사를 또 연구하고 또 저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 자리 앞에 섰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삼합신살 비, 어, 개운 비법을 배우는 우리가 목적은요, 첫 번째, 아, 우리가 그 어떤 여러 가지 그 사회적인 그리고 가정적인 어떤 일로 어, 통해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굉장히 고통받는 자에게 에, 또 도움이 되고자 또 하고요. 자, 그리고 또 어, 무한 경쟁 시대에 굉장히 그 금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부분, 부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고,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뜻도 많이 갖고 하면서 어떤 그 승진 여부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어떻게 개운, 어떻게 시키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것이고요.
그 직장 생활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요즘 들어 뭐 어떤 그 사회적인 어떤 어려움, 국가적인 어려움 때문에 이렇게 젊은이들이 이렇게 결혼을 서두르지 못하고 자꾸 어, 늦어지는 어떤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그 어떤 그 어, 결혼사에 대한 어떤 해결점도 어, 또 풍수 개운 비법을 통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자, 공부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입시를 앞둔 수험생들의 그 어떤 그 성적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풍수 개운 비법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에 대한 것도 알려드릴 거고요.
대학 요즘
자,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사회의 직장 어, 생활이나 어떤 사업적인 어떤 구도, 인간관계에서의 어떤 신분적인 레벨을 따져서 향후 어, 사업 발전을 하는데 어떤 이런 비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좋은 시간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합 신살 그 개운 비법의 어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에, 그 살에 대한 십이 신살에 대한 그 명칭을 기본적으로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신살, 십이 신살 열두 가지 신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겁살, 겁재, 천지, 도고, 망장, 반역, 육화라 해서 이 살이 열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겁살이라는 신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겁살이라는 신살은 어, 즉 말해서 그, 그 역모한다, 역모 주동 해서 어, 자라고 합니다. 역모주동자. 그래서 보통 데모살은 뭐 천지대살이라고 뭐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역모주동은 보통 이제 어떤 그 선임자가 어, 이미 건설한, 그러니까 부실하게 건설해 놓은 어떤 그 국가를 어, 어떤 제 그 밑에 어, 하부에 어떤 관리인이 에, 다시 어떤 재건 어, 뭐 하면서 이렇게 그 구테타나 데모를 일으키는 것이 이 겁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겁살, 그 다음 재살이 있습니다. 재살. 재살은 이것은 일명 이제 수옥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재살, 수옥살 하면 그, 그 깜빵에 갇히는 식의 삶, 그리고 뭐 그 햇빛을 보지 못하고 실내에서 이렇게 가만히 웅크려서 연구한다든지 계획을 한다든지 이런 어떤 생활을 통해서 햇빛을 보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재살이라고 하죠. 이 재살은 보통 이게 겁살자하고 같이 방합을 그 이룹니다. 예를 들어서 기준해서, 기준해서 신이 이렇게 겁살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디에이치디 기준.
자, 그래서 이런 어떤 그, 그 부실했던 어떤 그 국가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서 이 구테타, 아, 역모 주동자, 겁살자가, 겁살자를 그 옆에서 비밀리에 도와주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 재살, 갑신, 갑유죠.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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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살자죠. 재살자가 이렇게 그 겁살자를 방합으로서 옆으로 비밀리에 도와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살을 일명, 어, 우리가 머리가 영리한 찌돌이, 그죠? 찌돌이 아니면 꾀돌이, 에, 미키마우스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재살, 그 다음에 겁살, 제, 재살, 겁재, 천살이죠. 이 천살은 그 우리가 보통 말하는 그 대통령, 대통령, 군주, 어, 군주, 그리고 또 임금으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사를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야 된다, 이런 말도 있듯이 항상 그 하늘을 우러러 보면 우리는 항상 어떤 높은 신분의 상승의 어떤 어, 하늘을 보기 때문에 항상 꿈이 원대하고 또 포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천살은 이렇게 그 감히 내가 함부로 다룰 수 없는 어, 어떤 참 어, 위에 어떤 임금 권력의 집단 그룹으로 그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지, 겁재, 천지, 지살이죠. 지살의 일단 이 개념은 우리는 이 지살은 이제 어, 신살적인 의미가 이런 먼 객지 무대로의 진출이라든지 발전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어떤 해외 관련된 부분을 내가 직접 뭐 다룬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지살이라는 것이 외무 대신 외무부 장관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무부 장관은 어떤 해외 활동을 통해서 우리 자국민을 위해서 어떤 그, 그 먹고 살 거리를 어, 거리를 구해와서 국민들에게 복지와 어떤 여러 가지 혜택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 있는 그런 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지살이라고 어, 외무부 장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겁재천지 도화살입니다. 도화살은 이렇게 우리가 연살을 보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함지살, 폐살, 뭐 함지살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이 도화살 같은 건 예쁘게 꾸미고 장식하고 해서 항상 임금의 주위에서 맴돌면서 참 이십사 시간 예쁘게 옷을 가지를 차려입고 어 뭐 이렇게 있는 살을 우리가 도화살, 연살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 궁녀, 궁녀죠. 궁녀. 궁녀도 되고 그 시녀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임금은 참 이렇게 도화살을 참 이뻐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그 도화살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어, 겁재천지 도고 고초살입니다. 고초살이 되기도 하고 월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 월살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좀 외로운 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그 방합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보면 방합띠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이 월살, 월살이죠. 예를 들어서 뭐, 어, 해자축, 어, 띠 기준에서 그 인이 갑, 인이 인, 인이 망신살인데 이것이 고신살이 되고요.
자, 그 인오술에 삼합되는 술자가 거죠.
수를 이루게 되는 이렇게
그래서 과숙살은, 고신과숙살은 그 어떤 그 내가 그 혼자 그 방을 어 지키면서 촛불을 켜놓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아주 외로운 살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외롭다고 해서 다 뭐 안 좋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 요즘에 어떤 그 혼자서 내가 공부를 한다든지 연구를 한다든지 혼자만 있어야 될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직업적으로도 가장 잘 쓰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너무 이제 뭐 월살 외롭다 해서 이렇게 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고초살은 월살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이제 그 임금님을 그 항상 기다리는 마음 이런 것을 많이 이제 투영을 해서 고초살은 내당 아, 마님이라고 별칭이 주어집니다. 자, 그리고 고초살, 겁재천지 도고 망신살입니다. 망신살. 이 망신살은 그, 그 임금 주도 세력 권력이 들어있으면서 왕의 첫, 첫, 왕, 왕솔 식구라고 보면, 왕솔 식구. 왕솔. 왕솔 형제죠. 왕솔 형제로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왕솔 형제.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망신, 겁재천지 도고 망.
장성살입니다.
자, 장성살입니다. 장성살은 보통 이게 이제 그 내무부, 어, 내무부, 그 내무부 장관으로 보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중심 세력이죠. 그래서 삼합에서도 사유축의 에, 가운데 자리, 유, 신자진의 에, 자, 아, 그리고 해묘미의 에, 묘, 그리고 인오술의 오, 중앙의 자리에서 큰 일을 담당하는 어떤 그 실속이 있는 자리인 내무부 장관이라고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한살입니다.
이 반안살은, 자, 반안살은 임금의 하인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어떤 그 비밀을 어, 잘 지켜주고 또 그리고 세자마마를 등에 업고 책도 읽어주는 아주 임금님에게 이쁨을 받는 그런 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이것은 내시라고 얘기도 합니다. 내시, 그죠? 어, 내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을 내시라고 하고, 그래서 반안살은 참 뭐 이쁘다, 임금 입장에서 굉장히 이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겁재천지 도고 망살입니다.
역망장 반응.
역마살. 이 역마살은 보통 이제 그 뜻이, 일반적인 뜻이 짐 싸들고 뭔가 어디로 이제 떠나야 되는 그런 어떤 살입니다. 자, 그래서 멀리 어떤 떠나서 어, 어떤 그 먹거리를 구해야 되는 어떤 살인데, 이것들이 이제 보통 그 문화, 어, 문화공보부, 공보부 어떤 장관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역마살 자체가 크게 보면 어떤 연락체계, 예, 연락체계의 어떤 수단으로서 말을 타고 어떤 그 먼 곳까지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을 써서 요즘 시대는 역마살을 직접 왔다 갔다 해가지고 쓰는 것도 있지만 어떤 통신이나, 그죠? 예, 통신이나 아, 팩스, 전화 이런 어떤 빛소리 전기전자 통해서 연락을 주고받는 어떤 행위적으로 쓰는 어떤 어, 부분을 이제 역마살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통신이라는 것은 또 컴퓨터나 아이티 이런 부분에도 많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문화공보부의 어떤 장관의 역할들이 그 문화, 예술, 그죠? 예술, 종교 이런 부분에, 그리고 언론, 방송 부분에 많이 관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화공보부 장관 역마살로 보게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겁재천지 도고망장성. 그리고 육해살에 관련돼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도고망장.
그리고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명 그 저승사자라고 봅니다. 저승사자. 저승사자라고 보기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그, 내무부 장관이라죠. 내무부. 내무부 장관, 실권의 어떤 세력으로 그 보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육해살에 관련해서 또 재미있는 어떤 그 얘기거리가 있습니다. 육해살 그 방위 쪽에는 항상 그 조상이 그 항상 있는 기운이 몰려 있는 어떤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그 점포를 내서 뭐 장사를 한다든지 어떤 뭐 경영을 어 뭐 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어려움을 어 극복해 내는 방법들이 보통 그 육해살 방위에 그 술이나 소주, 막걸리 이런 부분들을 앞에다 뿌려서 향을 내게 합니다. 그래서 그 냄새를 맡고 그 어머니 그 옛날 조상, 조상 신들이 그 음식과 술을 먹기 위해서 그 옆에 이제 친한 어떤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같이 대동해서 오셔, 오셔가지고 이렇게 그 음식을 먹고 술을 먹으러 그 드시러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방향에 냄새를 뿌려서 손님이 이렇게 많이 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떤 그 방책도 그런 그 육회의 방위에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간 이렇게 그 육해살을 저승사자 그리고 또 내무부 장관의 어떤 세력으로 육해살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육해살은 보통 이제 운이 들어오게 되면 납작 엎드려야 된다, 뭐 이렇게 수그려야 된다, 이런 경상도 말 사투리를 많이 쓰죠. 자, 대충 뭐 이렇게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나중에 또 따로 그 십이신살에 관련해서 뭐 디테일하게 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육해살은 어, 요 정도, 요 정도로 어, 마무리 지으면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육해살 다음에, 예, 육해살 다음에 화개살입니다. 자, 이 화개살은 그 화개, 화려함을 덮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진술 충미 글자들이 다 화개살에 속합니다. 그래서 그 화개살은 어떤 과거에 빛나는 그 어, 업적이 이제는 그 관속에 묻혀야 되는, 덮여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보기 때문에 어떤 자숙하고 연구하고 하는 어떤 그런 어떤 에너지로 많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많은 정보와 지식이 담겨져 있는 곳이 바로 화개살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뭡니까, 베트남에서 어 요즘 그 굉장히 그 유명하신, 유능, 유명해지신 그 박항서 감독 어, 님께서도 이렇게 진술 충미 글자를 어, 어, 두 개인가 뭐 몇 개를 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살들이 화개작용은 보통 그, 그 계획하고 전략, 전술 이런 부분을 어, 쓰기 때문에 보통 이제 축구 감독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어떤 스포츠 운동 경기에서 감독, 어, 코치 이런 역할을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떤 그 정보와 지식의 창고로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화개살을 이렇게 그 우리가 그 자문그관, 자문기관, 자문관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옛날에 그 삼국시대에 이 제갈공명의 어떤 그 지혜로운 인자로 많이 보신다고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열두 가지의 신살의 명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 그 십이 신살을 그 이용한, 어, 그 실제적인 어떤 사주 해숙풀이를 다음 시간에 에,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해운동국이었습니다.